LA 한인타운 한복판의 빈터에 대규모 노숙자 텐트촌이 생겨나 인근 거주민들이 이로 인한 불편과 피해를 호소하는 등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인타운 맨해튼 플레이스 선상 7가와 8가 사이 공터에 자리 잡고 테니스장과 바비큐 시설 등 임시 구조물 등이 생겼다고 인근 주민들이 전했습니다. 특히 도로 건너편 전기를 끌어쓰는 것도 목격됐습니다. 한편 문제의 장소가 사유지여서 LA시 당국의 대응이 어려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욕시장 선거를 앞두고 지지율 선두를 달리고 있는 진보 성향의 조란 맘다니 민주당 후보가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의 지지를 확보하며 당내 입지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호컬 주지사는 뉴욕타임스 기고문에서 뉴욕은 차이점을 제쳐둔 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향해 맞서 싸울 지도자들이 필요하다며 이번 뉴욕시장 선거에서 맘다니 후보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인도계 무슬림인 맘다니는 고물가에 시달리는 뉴욕 서민층의 생활 형편을 개선하는 데 중점을 둔 공약을 내걸어 민주당 예비선거에서 돌풍을 몰고 왔습니다. 한편 주류 인사들과 거액 후원자들의 지지를 유지하며 무소속으로 뉴욕시장 선거 완주 의지를 밝힌 쿠오모 전 뉴욕 주지사에게는 타격이 될 전망입니다. 극우 보수 청년단체 대표인 찰리 커크의 암살 사건 용의자가 트랜스젠더인 연인과 동거 중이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공화당 소속 유타 주지사 스펜서 콕스는 인터뷰에서 용의자 타일러 로빈슨의 동거인이 트랜스젠더라고 밝혔습니다. 콕스 주지사는 그가 수사 과정에서 매우 협조적이었으며 이번 일에 대해 전혀 몰랐다고 진술했다고 말했습니다. 일부 정치인들은 로빈슨이 커크의 반트랜스젠더 견해를 이유로 그를 암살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국은 로빈슨의 범행 동기가 이와 관련이 있는지에 대해 공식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콕스 주지사는 범인 로빈슨이 현재까지 당국에 자백하지 않았다면서 그는 수사에 협조하지 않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열린 제4차 고위급 무역협상에서 중국 동영상 공유 플랫폼인 틱톡의 미국 사업권 매각 문제와 관련해 큰 틀에서 합의에 도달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소셜미디어에서 유럽에서 열린 미국과 중국의 대규모 무역회의가 매우 순조롭게 진행됐고 곧 마무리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는 19일 금요일 시진핑 주석과 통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건강 소식입니다. 식사 시 소금을 자주 첨가하는 습관이 난청 발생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경북대병원 이비인후과 정다정 교수 연구팀은 난청을 겪은 사람들은 초기 설문에서 식사 때 소금을 항상 첨가한다고 답한 비율이 높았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소금을 항상 넣는 사람은 거의 첨가하지 않는다는 사람보다 난청 발생 위험이 약 23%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러한 연관성은 특히 60세 미만의 비교적 젊은 연령층, 남성 그리고 당뇨병이나 고혈압이 없는 집단에서 두드러졌습니다. 연구팀은 단순한 식습관 개선을 통해 청력 보존 가능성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난청에 대한 공중보건학적 의의가 크다고 밝혔습니다.
한국뉴스입니다. 지난 2019년 국회 패스트트랙 충돌 사건에 대한 1심 선고를 앞두고 결심 공판이 열렸습니다. 사건 발생 6년 5개월 만입니다. 검찰은 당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였던 나경원 의원에게 징역 2년을 구형했습니다. 국회법 위반으로 500만 원 이상 벌금형에 확정되면 의원직을 상실하고 5년 동안 피선거권이 박탈됩니다. 여당에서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퇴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잇따라 터져나왔습니다. 추미애 법사위원장에 이어 민주당 정청래 대표가 조 원장이 정치적 중립을 지키지 않았고 법원 내부에서 이미 신뢰를 잃었다며 사퇴를 압박했습니다. 대통령실도 특별한 입장은 없다면서도 조 대법원장이 스스로를 돌이켜볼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뉴스 읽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